네, 이윤재 앵커 혹시 비빔밥 드실 때 맨 마지막 활용 점정으로 뭘 넣으시죠?
이게 없으면 비빔밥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.
네.
참기름 아닌가요?
맞습니다. 이 음식에 한두 방울 넣으면 고소한 맛과 냄새가 식욕을 돋우는 것이 바로 참기름인데요.
네, 참기름은 만드는 과정에서 아주 적은 양이지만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발암물질만 확 줄이는 장치가 나왔다고 합니다. 김잔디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설을 앞둔 기름집에 고소한 냄새가 가득합니다. 참기름을 만들기 위해 참깨를 뜨거운 통에 넣고 볶습니다. 노릇노릇 참깨의 고소함이 더해집니다.
이렇게 볶아야 고소한 맛이 나고 그 온도를 이렇게 적절하게 맞춰서 이렇게 볶아서 기름을 짜는 거거든요.
그런데 바로 이 과정에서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만들어집니다. 탄수화물이나 단백질, 지질이 뜨거운 열을 만나 분해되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벤조피렌 검출량을 대폭 줄일 수 있는 장치가 개발됐습니다. 참깨를 볶고 압축하는 과정에서 가열 온도와 시간 조절, 연기 제거 등을 통해 벤조피렌이 생길 수 있는 요소를 모두 차단했습니다.
공법을 달리 하거나 원료를 다루는 방법을 달리하면 지금 가공하고 있는 수준보다도 훨씬 적게 이렇게 생성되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.
이 장치를 이용해 참기름을 짰더니 벤조피렌 검출량이 기존의 절반으로 줄었습니다. 장비 가격도 큰 부담이 없어 필요에 따라 부분적으로 설치하면 됩니다. 식약처는 조만간 가짜 참기름을 구별할 수 있는 장치도 개발할 계획입니다. 또 내년까지 가다랑어포를 만드는 과정에서 2017년까지는 숯불구이 조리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벤조피렌 검출량을 줄이기 위한 장치를 개발할 생각입니다. YTN 김잔디입니다.